질 수 없다. 제가 원래 원, 원딜 장인이기 때문에. 와 진짜 아니 이렇게 주니까 게임을 못하지. 계속 안 가고 싶은 데를 주니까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.
상대 인베 좀 무섭긴 하고 바로 그냥 도망갈 준비. 더블유 위에 손 올려놓았어. 와, 와 깜짝이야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 역시 양재동 댄스 매니아 팀 여기서 뵀네요. 아 그만해. 피지컬 투맨 쓰지 말고 그만 돌아. 여기 봤죠? 우리 팀은 왜 안 올까요? 아니 우리 팀 왜 안 왔지? 아, 와! 와! 와우! 나이스! 이거 이거 먹고 bottom gank 한번 팍팍 갔다 갔다 올게요. 가도 되잖아.
재밌다.
아, bottom gank 없다. 하나 먹고. 아, 왜 또? 그냥 그, 다, 다 내 잘못이래. 제 잘못이라 말하면 안 돼요. 일단 정글 열심히 먹어서 한번 후반을 한번 보는 것도. 뭐 하이머딩거 집 가면은 절대 못 먹는 전령인데.
안녕하세요.
나이스. 이거 먹었죠? 아주 그냥 허를 찌르는 타이밍 좋았습니다. 잡았죠? 잡았죠! 아, 백핑은 왜 찍고 있는 거야? 대포 먹으면 되잖아. 미드 부셔. 니, 님 이렙부터 맵 안 봐서 저 죽었어요.
아, 또 내 잘못이야. 헛소리 마세요 제발. 아, 일단 더 이상 분쟁을 피하겠습니다. 우리 팀의 분쟁을. 그래도 삼천 원 그냥 코어템 바로 사죠. 이게 롤테크. 방어 줘! 이 정도 해줄 수 있다고. 아, 이 정도 해주면은 그래도 괜찮게 해준 거 아닌가? 에에에, 간다 간다 간다. 시원 간다. 도망가 도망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오케이, 이렇게 끝. 이건 솔직히 그냥 라인만 먹으려고. 죄송합니다. 음파 미안해요. 우리 팀한테 희망을 줄 수 있었는데 뺏었네요, 희망을. 일단 그래도 아, 니코가 아무리 미워도 오, 와우, 블루는 줘야겠죠? 아, 우리 팀 아유 가져야 된다. 나이스. 예, 빼 빼 빼 빼 빼. 가운주 가운주. 나이스. 빨리 먹을게요. 데미지 육백. 바로 그냥 잡아주고. 전력 먹고 싶어. 하지만 팀이 부르니까 달려가는 게 바로 빠박이 기사도. 아, 하지도 않을 거면서 이렇게 오래 계속. 아니, 뭐해. 잡아! 이, 이때 혼란을 틈타 먹어야 돼. 지금 아니면 절대 못 먹어. 아, 죽었죠. 빨리 가야 돼요 지금. 살아봐.
제압되었습니다.
Surprise, motherfucker. 못 맞췄지롱.
으아! 이거 십일 렙 찍고 그 나서스부터 그냥 당구 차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어디까지 와? 이게 뭐해? 아, 와, 아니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돼. 나도 와, 잡았다. 근데 죽어야지. 아, 우리 팀 룰루가 좀 승리, 승리를 좀 갈망하네. 어, 바론 간다. 공 구 초 이거 바로 그냥 쳐볼게요 일단. 아, 이거는 아, 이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내 잘못이야 다. 이거는 제가 궁을 못 쓰고 죽었긴 하지만 일단 라인 좀 먹으면서 이거 먹어야지. 이건 먹어야지. 이거 정글 먹을 수 있으면은 한입 할게요 일단. 봐줄 만큼 봐줬다 이거네. 일단 갈게요. 이거 강아지 잡아야지. 십칠 레벨 십삼 레벨이긴 해 베이나디 지금. 정글러 지금 할 것도 없는데 이거 라인 먹고라도 돈을 좀 벌어가지고 우리 팀에 도움이 되게 수호천사나 그런 템이라도 가야 될 것 같아요. 괜찮아, 다 그럴 수 있어. 못할 수 있어. 포기만 하지마 그냥. 이것도 일단 방어 있으니까 라인 지워보고. 안 따라가요. 따라가면 바보. 아이, 빼봐 빼봐. 뭘 치워. 그냥 같이 게임하고 있는 거지. 그 용도 막을 수 있어. 우리 딩거 세잖아. 와봐. 이거 한 입은 괜찮잖아. 아, 이거는 솔직히 어쩔 수 없습니다. 지지. 아, 할 수 없어요. 이거 어쩔 수 없잖아요 이거는 솔직히.
아, 그만해. 아, 이렇게 우리 팀 고생하셨습니다. 다시는 안 만나는 걸로.